통신이 만약에 업체가 약하다. 그러면은 허그 보증 안 해줍니다. 우리는 이 단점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또 푸는 방법이 있죠. 별도 발주니까 여기로 계약을 하고 여기를 지정을 하면 되는 겁니다. 누가? 여기서가. 우리는 어, 이게 컨소시엄도 되고 이거를 또 푸는 방법이 있죠.
건설에서
별도 발주니까 여기로 계약을 하고 여기를 지정을 하면 되는 겁니다. 누가? 여기서가. 우리는 어, 이게 컨소시엄도 되고 같이 같이 하지 않습니까?
건설에서.
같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계약에 명시해야 돼요. 맞죠? 이거를 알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다른 데 다른 데는 저기 저 뭡니까 신일은 있습니다. 다른 데 없는 데는 종합건설은 전기 소방 통신 있는 데도 있지만 없는 데도 있어요. 대부분 없어요. 해갖고 있으면 다행이지만 이거를 같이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? 없을 때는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. 이렇게 하고 계약을 했을 때 지명을 해가지고 불러 들어와 버리면은 아무 문제가 없고 이렇게 해서 이제 명시가 되는 거죠. 자, 여기까지 됐고 그 다음에 신용 등.